네. 거두절미하고 말씀을 드리면 2022년은 우리에겐 다 새로인 것 같아요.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는 해이고 올해 소비자 구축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제목을 계속 떠올리게 되더라고요. 제목을. 그래서 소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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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비자. 소비자가 뭐지? 나는 이 사람 만날 때 소비자라고 생각하면 좋은 건가? 그러면 소비자라고 생각 안 하면 좋은 건가? 여러 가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소비자를 구축하려고 하는 소비자라고 하는 단어를 대할 때부터 나는 이 단어를, 이 개념을, 이 존재를 올해 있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? 어떻게 생각하고 있지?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?가 내가 2022년에 되고 싶은 거, 목표한 거에 따라서 정하는 게 가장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앞에 이지연 사장님이 너무 잘 풀어주셨는데, 그러면은 찐 성장을 하기 위해서 나는 소비자라고 하는 그 존재를, 개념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될까? 그러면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사실은 나의 올해의 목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투잡하는 <laughs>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 사실 투잡을 하시는 이유도 뉴스킨을 잘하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. 그러면 뉴스킨 안에서 내가 소비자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잘 구축하기 위해서 또 내지는 그러니까 뉴스킨 안에서 어떤 목표를 가져가면 좋을까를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확실히 가져야 되지 않을까. 아까 지연 사장님께서 구체적인 부분을 얘기하셨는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아마 다 알아들으셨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단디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잠이 안 올 정도로 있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지연 사장님이 하신 말씀을 잘 모르겠다, 내지는 조금 알겠다, 내지는 200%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은 진짜 단디 알고 그 다음에 소비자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면 목표를 크게 잡으면 우리가 또 뭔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국가대표가 되겠다라고 하면 뭔가 이렇게 막막하잖아요. 그러면은 목표를 쪼개서 한번 잡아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의 그러면 월 목표는 뭐지? 당장 있는 1월의 목표는 뭐지? 그러면 내가 가장 주력해야 될 아이템은 뭐지? 없다면 뭘로 할까? 예를 들어서 그렇게 구체적으로 해보는 거죠. 그리고 볼륨을 본사에서 예시로 내는 것마다 다 4000GB를, 4000SV를 올려놨었거든요. 그러면 내가 잘 모르겠어. 그러면 본사에서 이야기한 대로 내 월 이제 그룹 볼륨의 목표는 4000GB로 일단 해보자. 4000GB가 자동으로 돼요. 그러면 또 잡으셔야겠죠. 그렇게 해서 소비자라고 하는 말에 덥석 우리가 물기 전에 2022년, 나의 2022년, 나의 2022년 뉴스킨에 대해서 굉장히 좀 진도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고, 그런 데 있어서 꼭 만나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? 누가 방금 얘기해서 스폰서라고 얘기했거든요. 네. 얘기하셨죠? 네. 그래서 <laughs> 스폰서님이 멀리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우리는 다 이렇게 1대, 2대, 3대, 4대 많고, 그러면 전화로도 만날 수 있고, 또 카카오톡으로도 만날 수 있고, 요즘에는 줌으로도 만날 수 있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엘리베이터에서 잠깐 이렇게 마주쳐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스폰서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게 굉장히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대신에 아무 생각 안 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 얘기해보세요. 이렇게 앉아가지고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스폰서님이 정말 필요한 부분을 이야기해 줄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소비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기 전에 올해 내가 이 누스킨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생각해 보는 게 가장 우선 순위고, 그리고 저는 장표가 하나입니다. 아까 성학사님이 한 장이냐고 물어봤는데 <laughs> 한 장이고, 네, 세 가지로 그냥 일축했습니다. 한 가지 해도 기억을 못 하실 수 있지만 세 가지로 했고, 첫 번째가 심장이에요. 왜 심장이라고 했냐면 신혁 대사님 항상 말씀하시는 게 명단 있나? 항상 물어보시거든요. 항상. 예. 근데 그 명단이 내 스스로가 종이나 글자라고 생각하면 좀 덜 결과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이현 사장님 지금 격하게 이렇게 끄덕끄덕 하시는데, 그 명단에 적혀져 있는 글자가 글자나 종이나 뭔가 획이 아니라 진짜 심장은 어떻죠? 없으면 예, 죽어요. <laughs> 그 정도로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있고 애끼고 있고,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속상하게 할 수도 있잖아요. 하지만 어떠한 경우에서라도 심장과 같이 여기는 우리의 최선의 열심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사실 심장 같은 경우는 명단은 기억하기 위해서가 굉장히 크고 우리의 기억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항상 쳐다봐야 되고, 그리고 기억하고 있어야 그 사람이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사실은 이 사람이 지금 필요한 게 어떻게 보면은 등을 긁어주는 건데, 내가 배를 긁어주는 건 아닌가. 그게 굉장히 필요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도 굉장히 여러 번 쳐다보고 소중히 하려 하는 게, 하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오전에 못할 수도 있지만 저녁에 다시 할 수도 있고 어제 못했지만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런 것이 다 내 삶에 묻어나는 거예요. 많이 보면은 여기에 나오는 댓글도 달리 달리는 것 같아요. 댓글을 내가 읽었어요. 그러니까 스스로 생각해 보시면 읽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 댓글 너무 많지 않으신가요? 읽었는데 뭐라 적었더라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리고 톡을 받았어. 뭐 예를 들어 지연 사장님 저한테 톡을 줬어요. 근데 아 하면서 막 새겨지는 톡이 있는가 하면 세 번 읽어도 잘 모르겠는 내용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정말로 내가 누가 웃나요? 예. 웃으셨나요? 네. 그렇게 생각을 그러니까 처음부터 할 수는 없죠. 처음부터 막 새겨지게 하는 뭔가 소통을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하려 하려 하는 그런 노력을 하다 보면 그런 댓글, 그런 이게 뭐냐면 스토리에도 뭘 이렇게 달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그 승진 사장님이 생각만 해도 춤이 나오네요. 어쨌든 엄청나게 기가 막힌 모습을 만들어냈잖아요. 아, 저만 그렇게 느꼈나요? 되게 이렇게 하시는데. 네, 그 모습을 보고 내가 댓글을 이제 계속 저 사람의 열심히 이제 일상을 보고 살아왔어. 그렇게 해서 다는 댓글이 짧든 길든 저는 임팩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면서 소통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이거는 최숙희 사장님이 항상 얘기하시는 건데 매거진이 1년에 몇 번 나오나요, 여러분들? 네, 4번이에요. 그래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4번 나오거든요. 내가 누스킨을 하는, 업으로 하는 사람이라면 3개월에 한 번씩 매거진을 주는 엄청난 기회가 돌아오거든요. 그러면 그런 얘기 하거든요. 아유, 네가 보내준 거네. 한 번도 읽은 적 없다. 안 읽어도 돼요. 왜냐면 아이가 야가 또 이걸 아이고 돈을 사가 또 보냈네 라고 하는, 아 정말 애쓰고 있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공식적으로 보내주신, 그리고 우리 매거진 1,700원이잖아요. 근데 너무 종이도 고급스럽고 되게 안에 잘 돼 있거든요. 거기에 왠지 지선이가 되게 좋아할 만한 내용은 뭐 포스트잇을 붙이든지, 포스트 없으면 접으면 되잖아요. 줄을 좀 그어서 보낸다든지. 그렇게 하면 이제 굉장히 뭔가 이렇게 네? 이런 게 없어도 상관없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보내고, 톡도 마찬가지고, 한 번씩 매거진이 안 나오더라도 내가 뭐 트러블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막 조금 요즘 속상하네 하면 말하지 말고 아크네버를 2개 정도 동봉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연아 15번만 붙이라 해. 안 놓음? 탁 그냥 이렇게 해서 보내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은 이 명단의 사람들이 2022년 내도로 어떤 걸 받을까요?
예?
감동.
예, 감동 안에 예, 신뢰가 이제 싹 트이는 거죠. 그걸 계속 했을 때. 그래서 너무나도 명단이 중요하다. 명단을 적어놨는데 빳빳하다. 그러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네. 그래서 명단은 계속 리뉴얼 돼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가 예, 너무너무 잘 아시는 내용인데 새 씨를 뿌리는 거. 여러분들 새 씨예요. 네, 헌 씨 아니고 씨를 계속 새 씨를 계속 뿌려야 되거든요. 왜냐면 우리가 여기 보시면 여기 앉아 계신 분들 LT라인들 다 만나셨잖아요. 그게 근데 두 톨 뿌리고 만났을까? 좋습니다. 20톨 아닙니다. 네, 정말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안 날지도 모르는 이 씨를 4번 심고 있어요. 에헤 해도 심고 있고 제헤 해도 심고 있고. 그래서 새 씨를 뿌리지 않고는 최숙희 사장님이 작년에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. 나는 1년에 3명 정도는 계속 새 라인이 나왔던 것 같아요 라고 하셨잖아요. 새 씨를 안 뿌렸으면 그런 일이 있을까? 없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뉴스킨을 업으로 한다면, 진짜 내가 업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, 투잡이든 쓰리잡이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오늘도 뿌리겠다라고 하는 굉장한 안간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사장님들 질문을 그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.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나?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는 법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? <laughs> 에이, 없어요, 없어요. 그냥 데몬을 잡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거죠. 근데 여러분들 굉장히 가슴 쫙 펴셔도 돼요. 왜냐면 우리는 뉴스킨을 업으로 하고 있어요. 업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여기에 내 온 것을 다 쏟아서 대시하는 게 아름답거든요. 처음에 몇 번은 아이고, 저도 어렸을 때 돈독 올랐나 이 얘기 제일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젊은 기 돈독이 올라가지고 저를 열심히 하고, 근데 그게 지속이 되니까 2년 이상 지속하잖아요. 그러면 혹시 좋게 봐요. 니는 될 줄 알았다 이렇게 하시면서 애정하거든요. 또 약간 힘 없으면 해! 힘내고 팍 하면서 물이라도 한 잔 주는 거죠. 그래서 사장님들이 계속 씨를 뿌리는데 씨를 계속 뿌려봐야 이게 두 번째 게 되더라고요. 왠지 다 파는 애 같았어. 팔기만 하는 애인 것 같았어. 그럼 우리 일이 파는 일인 줄 오해하잖아요. 근데 계속 뿌리다 보면 아, 내가 이렇게 뿌리니까 내를 파는 사람으로만 생각하네? 라고 생각해서 다시 전향하게 되는 거죠. 내 포지션, 저희는 이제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면서 아, 요래 하니까 매출만 일어나는데 요렇게 하니까 LOI가 들어가네. 아, 요렇게 하니까 내만 잘했는데 요렇게 하니까 옆에도 잘 되고 파트너 사장님도 잘 되네. 그러니까 이거는 뿌리지 않는 사람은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다른 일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파는 것도 잘하고 연락하는 것도 잘하고 계속 씨를 뿌리다 보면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안간힘을 통해서 그 우리가 2022년을 계속 거듭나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했던 내용들을 맨 마지막에 기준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면은 어떤 순간에 항상 고민되실 때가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계속 이 앞에 있는 분만 얘기해주세요. 고민되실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고민이 되실 때는 요 단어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관계. 모든 것에 우선하는 게 관계인 것 같아요. 내가 이럴 때 다른 거 말고 관계를 가장 우선시했을 때 가장 좋은, 가장 길게 봤을 때 좋은 결과를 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관계. 그래서 그러한 나의 고민에서 선택이 관계에 관련된 선택을 계속 하다 보면 그게 그 사람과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러한 나의 마음이 2년간 행동이 실행이 지속적으로 가게 되면 꾸준하게 집중을 했을 때 마음을 몰라주는 경우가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. 통계적으로 2년 동안 지속해서 이렇게 했을 때. 그래서 아까 신영대 사장님이 즐겁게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사업을 처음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비장하잖아요. 칼을 뽑고 막 그래서 그 사람 앞에 가서 이게 뭔가 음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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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즐겁지 않은 이유가 우리가 많이 안 해봐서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업도 이벤트가 되면 안 되는 거죠. 나는 업을 해본 지 한 달이 됐다. 그럼 한 달 만에 처음 업에 딱 임하려면 얼마나 긴장됩니까? 막 알겠죠? 숨 쉬는 것까지 긴장될 수 있잖아요. 근데 막 방금도 했고 지금도 했고 어제도 했고 막 그제도 했고 막 그런 꿈에서도 합니다. 결국에는 꿈에서 막 데몬하고 막 자꾸 하거든요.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 사람이 편안함을 느끼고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그냥 즐겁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가장 이소이 맞죠, 사장님? 이소이다운 거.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되게 잘하려고 막 김건희를 부정해.
우와.
부정하면 안 된다, 그죠? 네, 우와 했어요. 나 스스로를 알아가야 되거든요. 진짜 누군데요? 고마워. 네. 그래서 이게 나다움이라는 것도 1번과 2번을 꾸준히 했을 때 비로소 나다움을 알게 되고 나답게 이 사람을 초대를 하고 데몬을 해주고 또 막 그쵸? 보상도 풀어주고 또 나다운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인스타그램을 했을 때 진짜 팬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뭐 광팬이든 아니면 뭐 소심한 팬이든 보고만 있지만 골수 팬들이 있거든요. 이만큼 느려가지고 느릴 수 있는 만큼 느려가지고 보는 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업이 뭔가 이벤트가 아니라 그 이벤트가 되면 막 어깨에 힘도 들어가잖아요. 근데 계속 그냥 내가 해서 거절을 받아도 이게 아니라 <laughs> 알았어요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그럼 네, 다음에 또 얘기할게요. 이렇게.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대문을 요즘에도 콜드를 가도 이렇게 가도 막 나가라고 나쁘다고 막 이렇게 하는 주인들이 있거든요. 그럴 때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렇게 그게 이벤트가 되면 상처가 되는데 우리가 거절이라든지 뭔가 약속 어기는 것도 100번 하면 99번 어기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도 고맙게 생각. 아, 언니 제가 마침 할 게 있었는데 오케이, thank you very much 하면서 계속 그냥 그걸 이어가는 거죠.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명단 중에 2년 안에 다 뭔가 관계가 엄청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이 세 가지를 꾸준히 해서 사장님들이 2022년 내가 바라는 거 단단하게 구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